게임용 완전 핫스왑 가능 기계식 스위치, RGB 조명, 미니 키보드, 매크로 프로그래밍 가능, 칠 색, 십삼 키, 오천구백삼십구 원, 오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게임용 완전 핫스왑 가능 기계식 스위치, RGB 조명, 미니 키보드, 매크로 프로그래밍 가능, 칠 색, 십삼 키, 오천구백삼십구 원, 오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게임용 완전 핫스왑 가능 기계식 스위치, RGB 조명, 미니 키보드, 매크로 프로그래밍 가능, 칠 색, 십삼 키, 오천구백삼십구 원, 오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게임용 완전 핫스왑 가능 기계식 스위치, RGB 조명, 미니 키보드, 매크로 프로그래밍 가능, 칠 색, 십삼 키, 오천구백삼십구 원, 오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게임용 완전 핫스왑 가능 기계식 스위치, RGB 조명, 미니 키보드, 매크로 프로그래밍 가능, 칠 색, 십삼 키, 오천구백삼십구 원.